어글리 돌 TMI 뉴스의 엘리입니다. 친구들 어때요? 엘리 앵커처럼 보이나요? 오늘 특별히 엘리가 이렇게 앵커처럼 변신한 이유는 바로 우리 친구들에게 어글리돌에 대한 TMI, too much information을 알려주기 위해서예요. 어글리 돌 TMI 정보를 엘리가 지금 바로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TMI는 어글리돌의 놀라운 탄생 스토리. 어글리돌은 한국의 김선민 작가님과 미국의 데이비드 호바스 커플의 러브 스토리에서 탄생한 캐릭터라는 사실! 두 분의 연애 편지 속에 그려진 그림을 인형으로 만들었다고 해요. 그렇게 탄생한 첫 번째 인형이 바로바로 이 웨이지라고 하는데요. 심술궂은 표정에 앞치마를 한 모습이 참 귀엽죠? 지금 전 세계 20개국에서 판매되고 있고 미국에서는 무려 1,000만 개 이상 팔릴 정도로 세계적인 인싸 인형이 됐다고 해요. 정말 동화 같은 이야기죠? 두 번째 TMI는 제작진에 대한 정보. 어글리돌은 슈렉2, 스머프, 비밀의 숲을 만든 켈리 에스버리 감독이 연출했다고 하는데요. 코코와 겨울왕국의 제작진까지 뭉쳐서 어글리돌을 만들어냈다고 하니 올해 최고의 음악 애니메이션으로도 손색 없겠죠? 세 번째 TMI는 Sing-Along Adventure. 어글리돌에 빠질 수 없는 음악에 대한 정보예요. 어글리돌의 OST는 세계적인 가수인 켈리 클락슨과 핏불이 참여했는데요. OST 모두 어글리돌을 위해서 만들어진 노래라고 합니다. 정말 신나고 흥이 넘치는 노래가 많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마지막 TMI는 어글리돌이 바로 한국에서 5월 1일 전 세계 최초 개봉을 확정했다고 합니다. 와! 사랑둥이 모시부터 래퍼 어글리돌, 멘토 옥스, 셰프 웨이지, 브레인 럭키벳, 먹보 바보, 그리고 저 엘리가 목소리 연기에 도전한 뉴페이스 뚝딱머리가 모두에게 사랑받는 애착 인형이 되기 위한 무한도전을 시작하는데요. 과연 엘리가 어떤 목소리로 등장할지 꼭 지켜봐 주세요. 이상 어글리 돌 TMI 뉴스의 엘리였습니다.
좋은 아침 어글리빌! 코코 겨울왕국 제작진
단점이 있어도 우린 충분히 완벽해.
싱얼롱 어드벤처가 온다!
덤벼라 루이스!
어글리 돌 5월 1일 전세계 최초 개봉.